안녕하세요, 사보떼뀨입니다. 어제 과음을 했나 머리가 좀 아프네요. 오전에는 좀 쉬다가 이따가 오후에 번화가 한번 나가보고요. 저녁 때 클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아침을 먹어야겠습니다.
종호 진짜 대단하다. 현지에 와서 이렇게 한국식을 먹다니.
100% 한국식이 아니야. 약간 인도네시아도 있어. 야,
이 친구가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그릇도.
역시 요리사라 달라.
그러니까 아침마다 해주는데
10년을 살아도 20년을 살아도 다 껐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지.
그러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지. 아유, 그것도 이게 승질내.
황정호 셰프.
9시?
Ada apa?
Cleaning?
Yeah.
Clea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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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에는 비 안 와. 우리 내기 전에
수고했어요.
Terima kasih atas kerja keras Anda.
야, 이걸 어떻게 따라해?
Water?
Yes.
Drinking water?
Yes.
Yes. Drinking?
Yeah.
아, 양치질.
아.
오케이. Not drinking? No.
아.
Okay. Thank you.
Okay.
음식물 쓰레기 봉투 그냥 빼버렸는데? 오, 그렇게. Thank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네.
Thank you.
네, very very terima kasih. Bye bye. 청소 끝났는데 가야겠다. 우와. 깨끗하게 청소된 방에서 좀 쉬겠습니다.
여기까지 물이 튀어, 여기까지. 괜찮은데 이거는?
야, 배 아파.
왜? 아이고. 보는 사람도 아프다 야.
야, 소리가 다르다. 야, 너 배 아플 때 소리가 달라.
야, 야자 떨어지는 거 왜 혼내는 거야? 그래서 하지 말라고. 아니, 했어.
No.
했어.
No, no, no?
먹지 말래. 왜? 몰라.
발리 수영장 좋아요. 어휴, 아니. 깜짝이야. 깜짝이야.
정신이 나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어떻게 보면 니들이 대단한 거야.
응?
신경 안 쓰고 하니까 대단한 거야. 만족 솔직해.
샤워 필터라고 내가 사왔잖아. 이거 개인 샤워인 거 같아.
몸도 안 간지럽고 괜찮은데?
나만 한번 샤워기 이거 한번 써보고 어떤가 한번 해볼게.
구독, 좋아요.
난데없이?
그때 구할.
이거 빼갖고 이것만 기존에 있는 거 빼고 이것만 끼면 돼.
얘는 어디야 너?
그게 필터야.
이게 필터라고.
배영을 보여줄게.
그래.
아, 물 들어갔어.
코에 물 들어갔어?
어. 아, 배영은 쉽지 않구나.
뭐 했다고? 뭐 했다고?
배영, 역시 배영은 어려워.